22절부터 27절입니다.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찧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clears throat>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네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대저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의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22절 말씀을 보면서 잠시 좀 절망적인 느낌을 가졌었습니다. 미련한 자를 곡물과 함께 절구에 넣고 공이로 찌을지라도 그의 미련은 벗겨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럼 미련한 자는 소망이 없다는 얘기 아닌가. 이게 곡물은 <coughs> 이 절구와 공이는 과거에 이제 우리가 <coughs> 죄송합니다. 이 그거죠. 절구 같은 돌을 파서 이렇게 곡식 같은 거 넣을 수 있게 만들고, 공이는 이제 아주 굉장히 딱딱한 돌, 나무 같은 걸로, 돌로 하면 깨지니까 나무 같은 걸로 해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곡식을 넣고 빻으면은 이렇게 막 그게 벗겨지죠. 지금은 다 그걸 기계 과정으로 해서 도정하게 되는데, 그걸 벗겨서 이제 먹게 되는 거죠. 네, 근데 곡물과 함께 <clears throat> 절구에 넣고 미련한 자를 찌우면은 그 미련이 안 벗겨진다. 왜냐하면 이 미련이라는 것은 완전히 몸에 밴 그거기 때문에 일체가 된 사람이거든요. 그 어리석음과 일체가 돼버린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리 찌어도 안 벗겨진다. 그래서 참 절망스럽구나. <clears throat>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내가 바로 이런 사람이구나. 예. 그렇게 고생하고 그렇게 여러 가지 일들을 당하고 깨달을 만한 <clears throat> 그런 시간들이 있었는데도 내가 못 깨달았구나. 그런 거 생각해보면 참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얼마나 안타깝게 보고 계신가.
<coughs> 그리고 굉장히 불쌍히 여기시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미련한 자는 참 저 같은 사람인데, 저도 지나온 세월을 생각해 보면 야, 너무나 깨달을 만한, 그 정도면 깨달았어야 되는데, 못 깨닫고 지금까지 왔구나. 또 근래에 들어서 이제 깨닫는 게 좀 있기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고생하고 나서야 참 조금이라도 그래도 깨닫는다는 것이 참 인생이 참 진짜 미련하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어찌 그리 미련하게 살았을꼬 그런 생각이 들고, <clears throat> 네. 어처구니 없죠. <laughs> 제 삶을 돌아봐도 그 미련함이라는 것이 진짜 어처구니가 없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런 나를 그래도 붙들고 지금까지 오신 것만 해도 정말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시다. 네. 그래서 우리가 21절이 <coughs> 21절이 소망이 되는 거죠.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은과 금을 단련하는 그 불. 그래서 우리에게는 불이 필요한 것이죠. 네. 절구에 넣고 아무리 찍고 고생시키고 막 그래도 안 되니까 내면의 불, 내 속을 녹여버리는, 태워버리는 그런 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미련한 가운데 두지 않으시고 이 불로서 이제 우리를 만들어가고 계신다. 순금으로, 순은으로, 네, 그렇게 만들어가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힘들더라도 고통스럽더라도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이로 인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높여드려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내가 미련해서 생기는 일이니까 그 미련이 웬만해 어느 정도에서 벗겨졌으면 이런 불까지는 아니겠죠. 근데 하나님은 불까지 동원하셔야 된다. 그리고 이제 조금 깨달아 가더라도 아직 진짜 연단은 남아있다. <coughs> 진짜 연단은 칭찬 듣는 것 때문에.
저도 앞으로 이 연단이 남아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 막 칭찬 듣고 있는 거는 별로 없는데 진짜 제대로 된 연단은 칭찬 들을 때다. 그때 진짜 조심해야 된다. 그래 하나님께서 그 연단을 통과할 수 있도록 불과 풀무로 우리를 연단하고 계신 것이죠. 칭찬을 통과할 수 있도록. 왜냐하면 대부분 다 칭찬에서 넘어지니까. 그래서 유명해지고 높아지고 했던 사람들이 어처구니 없이 넘어지는 그런 거 우리는 많이 봤지 않습니까? 사람이 저 자리에 가면 저렇게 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clears throat> 그것이 돈이나 명예나 뭐 권력이나 이런 것이 전부 다 복합이 돼서 거기서 넘어지는 거죠. 칭찬 들을 때, 막 높아졌을 때, 그때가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 그래서 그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것이죠. 뭐 요셉 늘 얘기했지만 <clears throat> 요셉이 만약에 제대로 연단이 안 된 가운데 총리가 됐으면 형들은 다 죽었겠죠. 네, 그러면 교회사에서 자기 역할을 해야 되는데 못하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네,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칭찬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것을 감당하지 못하면 자기만 망하는 게 아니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위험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지금 연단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야 앞으로 칭찬을 감당할 수 있게 된다. 이것이 아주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23절에서 27절은 하나의 내용으로 우리가 읽어야 되는데, 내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고 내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 이 말씀을 보면서 저도 20대부터 목회 사역을 시작했기 때문에 당연히 양떼 하면 그냥 바로 목회 이렇게 <laughs> 연결이 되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만 읽었는데, 근데 이거 뭐 목사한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 양떼 하면 뭘 생각해야 되는가? 소떼는 뭘 생각해야 되는 것인가? <clears throat> 이건 재산이죠. 네. 우리가 좀 더 보편적으로 생각을 하면 이거는 분명히 재산입니다. 양떼와 소떼는 재산입니다. 재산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가, 어떤 마음으로 자기의 자산을 생각해야 되는가. 그게 이제 24절 보면은 <clears throat> 재물은 영원히 있지 못하나니 면류관이 어찌 대대에 있으랴. 자, 우리가 재물을 보는 관점이 이건 영원한 거 아니야. 대대로 이어지는 것도 아니다. 그렇게 되면은 뭘 어떻게 해야 되는가. <clears throat> 무조건 모으는 거, 불리는 것만이 능사냐. 그런 것도 생각해 봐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자산가 이렇게 하면은 재산가보다 자산가라고 하죠. 뭐 100억 자산, 1000억 자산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런 자산을 제대로 관리하는 사람 보면은 되게 현명하다, 예, 상당히 지혜롭다, 이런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그런 지혜가 필요한데, 요즘 보면 이제 뭐 끌어당김 법칙이나 이런 식으로 가르치기 때문에 사실 지혜로서 터득하는 걸 잘 못하게 되는 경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더 잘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 자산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어떤 것이냐, 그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고 솟대의 마음을 둬야 되는데 영원하지 않다, 이런 걸 이제 보게 되고, 그러면은 어떤 것을 우리가 터득을 해야 지혜로워지는 것인가. 25절에 보시면 풀을 벤 후에는 새로움이 돋나니 산에서 꼴을 거둘 것이니라. 자, 이것이 결정적인 힌트고, 말씀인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시스템을 보라는 거죠. 풀이 계속 돋아나고 또 그것을 베면 또 거둘 수 있게 되고, 풀은 계속해서 풀을 벤 후에는 새로움이 돋는다. 이게 하나의 시스템인 것이죠. 그 시스템을 잘 보고 양떼를 형편을 살피는 사람은, 아, 여기서 지금 이제 먹을 만큼 먹었다. 그러면 다른 데로 데려가야 되죠. 소떼를 데려가야 됩니다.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가둬놓고 먹을 걸 갖다 주면서 키우지만, 이 당시에는 전부 다 유목민이죠. 그래서 소떼라는 것은 어디로 끌고 가야 되는가. 네, 이 부분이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나의 자산을 어디로 지금 끌고 가야 되나. <coughs> 그래서 부지런히 살피라는 것은 양떼 형편이라고 했죠. 양떼 형편을 부지런히 살펴라. 그리고 특히 양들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 하면 풀을 먹는데 양을 만약에 산에 풀어놓으면, 어떤 공간에 풀어놓으면 거기를 완전히 황폐화시켜버립니다. <clears throat> 모든 식물이 다 죽습니다. 그 나무도 전부 다 죽어버립니다. 왜냐하면은 먹을 거 없으면 껍질까지 다 갉아먹고 뿌리까지 다 뽑아먹거든요. 양들의 먹성은 진짜 대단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양떼를 한 곳에 너무 오래 머물게 하면은 그 완전히 거기를 황폐화시켜버립니다. 다시는 풀이 돋아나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양들이 먹어버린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 양이 새로 움돋을 수 있는, 풀이 다시 움돋을 수 있는 것까지 먹었으면 옮겨야 됩니다. 안 그러면 그 다음에는 여기 풀이 돋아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탐욕을 부려서 우리 양들이 더 많이 먹어야지 하면서 그 뿌리까지 먹도록 놔둬버리면 그 다음에 먹을 게 없어지기 때문에 다른 양떼를 모는 사람들이 엄청난 피해를 보게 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는 양떼의 형편을 살피고 풀을 벤 후에는 새로움이 돋는다. 풀을 다 먹은 후에는 이렇게 돼야 되겠죠. 예, 그리고 이제 산에서 꼴을 거둔다. 이거는 이 시스템을 잘 이해하고 거기에 맞게 우리가 나의 자산, 그러니까 양떼와 소떼를 운영해야 된다. 이런 쪽으로 볼 수가 있겠다 하는 것입니다. 아, 목사님 그렇게 하면 이게 굉장히 은혜로운 말씀이 아니고 <laughs> 목사님이 열심히 양떼와 소떼를 살피라고 하는 건데 그런 식으로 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근데 문맥을 전체를 보시면 분명히 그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자산 운영에 대한 이야기구나. 그걸 볼 수가 있다는 거죠. 한번 그렇게 생각하고 다시 보시면 분명히 그것이 이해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26절에 어린 양의 털은 네 옷이 되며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며 염소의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집의 음식이 되며 네 여종의 먹을 것이 되느니라. 만약에 이 말씀을 목양으로 봤다면은 이 목자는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양 잡아먹고 양 팔아, 염소 팔아가지고 부자 되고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냥 앞뒤가 안 맞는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뭐 보통 이렇게 생각하면 이제 나는 양떼의 젖을 먹겠다. 그리고 내 양들로부터 공급받겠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교회가 부흥하면 나도 이제 내 생활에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사례를 받고 양들로부터만 먹겠다. 뭐 이렇게 이제 하시는 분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것도 뭐 목양의 한 관점이다 이렇게 볼 수는 있겠지만 또 자칫하면 그런 것이 양들이 이제 뭐 약간 다른 식으로 이해될 수 있다는 그런 맹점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의 털은 내 옷이 되고 염소는 밭을 사는 값이 되고, 그렇게 넉넉해서 함께 먹을 수 있는 이렇게 되는 것을 잘 살펴서 자산 운영을 잘해라. 이런 의미로 보는 것이 좋겠다. 그 당시에 <clears throat> 양이 몇 마리냐, 그게 바로 요즘으로 따지면 자산이 얼마냐, 그거랑 똑같은 얘기거든. 소가 몇 마리냐, 그 욥에게 욥이 부자다 할 때에 양떼가 얼마고 <coughs> 양떼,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양떼가 얼마고 소떼가 얼마고 뭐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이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요즘 제가 생각할 때도 제 자신이 참 뭐 자산이랄 것도 없었지만 이 부분에 있어서 너무 몰랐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맹인으로 살았구나. 예. 내 자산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 하는 거에 대해서는 그냥 맹인으로 살았다. 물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것이 맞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지만 우리가 늘 엘리야처럼 까마귀로부터 얻어먹고 살 수는 없고, 엘리야도 까마귀가 주는 것만 먹은 게 아닙니다. 그 그릿 시내 물이 다 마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사르밧 과부에게로 가죠. 사르밧 과부에게 계속 있었던 게 아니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네. 삶이라는 것이 이렇게 잘 살피면은 떠나야 될 때가 있고 머물러야 될 때가 있고 또 옮기면은 어디로 가야 될 것인지 이런 것에 대한 인도하심, 그게 현명해야 되는 것이죠. 여기 지금 먹을 게 다 됐는데 뿌리까지 다 끊어 먹으면서 여기 머물러야 되느냐, 그렇게 되면은 곤란한 거죠. 예. 내가 나만 곤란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곤란해진다. 다음에 와서 먹어야 되는데 이 다음에 먹을 풀이 안 돋아나는 거죠.
풀을 벤 후에는 새로 움이 돋아야 되는데 뿌리까지 양들이 먹어버리면 움이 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내가 뿌리까지 먹어치우기 전에 뭔가 수를 써야 된다. 옮겨야 된다. 다른 곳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만나와 메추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만나와 메추라기도 40년 동안 했는데 사실 하나님의 계획은 40년 동안 만나 메추라기 먹으면서 하는 게 아니었죠. 바로 그들이 원망하지 않고 믿음으로 갔으면 몇 달 만에, 한 두세 달 만에 만나와 메추라기는 끝나는 거였습니다. 근데 그 오랫동안 만나와 메추라기 먹으면서 지겨워 죽겠네 막 이렇게 된 건 뭡니까? 자기들이 불순종했기 때문이죠. 네. 이게 완전히 이제 너무 오랫동안 계속 먹으니까 아무리 맛있어도 힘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전체 시스템과 흐름과 이렇게 큰 맥락을 보면서 움직일 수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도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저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셔서 진짜 <coughs> 제가 스스로 경제 활동을 해서 먹은 게 아닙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살아왔나 싶은데 정말 사는 게 기적입니다. 예, 진짜 기적으로 살고 있습니다. 매일매일이 기적이죠. 근데 기적인데 막 가슴 졸이면서 그런 기적이 아니고 하나님이 넉넉하게 이렇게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기 때문에 진짜 기적으로 살아왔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살아야 되나라고 생각했을 때는 그건 아니다. 그래서 제가 사업도 하고 이렇게 계속 뭔가를 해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많이 잘한 게 아니라 이것저것 하면서 많은 실수와 실패와 이런 과정을 거쳐오면서 해왔는데, 야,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음 단계로 앞으로 인도해 가실 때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에서 더 현명해져야 된다. 그래서 책임 있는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현명해져야 되고, 또 지금까지 내가 받은, 하나님이 주셨지만 많은 사람들로부터 <clears throat> 제가 받은 거기 때문에 그걸 이제 또 더 많은 혜택으로 갚아야 되겠죠. 물론 저는 또 말씀으로 또 여러 가지 하나님 앞에서 섬기는 사역으로 충분히 그 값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또 그 다른 이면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을 더 풍성하게 다른 사람으로 흘러가도록 해야 되는 책임도 있다.
그래서 현명할 뿐만 아니라 책임감이 있어야 되고, 책임감이 있을 뿐 아니라 현명해야 된다. 이 두 가지가 항상 같이 있으면서 하나만 있으면 곤란하죠. 두 개가 다 있어야 되죠. 그래서 양떼 형편을 부지런히 살펴라. 저는 또 제 입장에서는 교회와 우리 자녀들과 모든 또 구독자들과 이런 분들을 살피는 이것이 필요하죠. 그것도 역시 같은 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일반적으로 우리 주변을, 형편을 잘 살핀다는 것이 현명하고 책임있게 살펴서 그런 것에서 내가 지금 지나치게 여기서 뿌리까지 뽑아먹고 있는 것은 아닌가. 뭔가 과거에 내가 얻었던 것에 너무 집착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것도 생각해 봐야 되고, 만나와 메추라기에 어쩌면 그것만이 하나님의 공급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안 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소산물을 먹는 날에 만나가 그쳤죠. 이렇게 우리는 다른 시즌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이 그런 걸 제일 잘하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너무 뚜렷하니까. 봄 되면 또 막 옷을 바꿔야 되고 막 한번 뒤집어야 되죠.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가 잘 생각해서 그와 같이 다른 시즌을 맞이하고 또 전체 형편을 봐서 내가 어디로 이동해야 되는지를 잘 살피면서 그렇게 양떼와 소떼의 마음을 두고 형편을 잘 살펴서 움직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오늘 우리가 살펴야 되는 이 말씀에서 봐야 되는 부분이다. 그래서 저는 지금 제가 움직일 방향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합천 <coughs> 농촌의 전체 상황도 보면서 제가 보려고 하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보게 해주셨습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셨고, 아, 농촌이 지금 이렇구나 하는 것을 제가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해주셨고, 그래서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 하는 것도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게 됐죠. 그래서 큰 방향을 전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가 조그만하면 조금만 싹 틀면 틀어지겠지만, 배가 크면 또 방향 선회하는 것이 굉장히 크게 선회를 하겠죠. 하나님께서 방향을 바꾸시는 것이 오래 걸린다면은 그만큼 뭔가 큰 방향 선회가 있는 것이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조급하게 생각할 것은 아니고, 하나님이 인도하실 때 천천히 방향 전환을 하면서 풀을 벤 후에 새로움이 돋고 어느 산에서 꿀을 거둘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잘 살펴서 움직여야 되겠다 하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 어린 양의 털은 옷이 되고 염소는 밭을 사는 것이 되고, 염소의 젖은, 이 어린 양의 털은 결정적으로 이제 어린 양을 희생시켜야 털이 옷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 염소는 팔아야 밭을 사는 값이 되겠죠. 염소를 팔아서 이제 농사를 지어야 되는 그런 전환점이 오는 것이고, 또 염소의 젖은 계속 잘 길러야 젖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다 분산을 잘 시켜야 되는 거죠. 포트폴리오라고 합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젖이 나오는 염소, 팔아서 밭을 사는 염소, 그 다음에 그거 완전히 죽여서 옷을 만드는 어린 양, 이런 식으로 해야 넉넉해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너 내 집에 음식이 되며 내 여종에 먹을 것이 되느니라. 사람을 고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종이라는 것은. 그래서 그런 기업 활동까지 넘어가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해석한 것인가 볼 수도 있지만 전체를 한번 보시면은 바로 그렇다. 그래서 내가 자산 운영을 잘하면 다른 사람들을 먹여 살릴 수 있는 정도의 거기까지 넘어가줘야 되는 거죠. 나만 잘 살고 나만 되면 되는 게 아니라 여종에 먹을 것이 되는. 그래서 더 많은 자산을 가지고 더 많은 사람을 윤택하게 하고 더 풍성하게 만들어가는 그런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하고 계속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이런 방향들을 잡아나가야 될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의 현재를 보면은 예전에 내가 이런 관점을 가지고 있었다면 진짜 삶이 많이 달라졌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소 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런 관점들을 보게 해주셨으니까 또 그 방향으로 쭉 가면서 함께 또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기존의 목회적 관점에서만 보았던 것을 또 자산 운영의 관점에서도 보고 이것을 어떻게 현명하게 관리해야 하는 것인지도 생각하며 깨달아갈 수 있게 하시고, 우리의 미련함 때문에 참 불로서 연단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리오며 우리가 계속해서 칭찬도 견딜 수 있는 그렇게 연단되어 순전한 금으로 순전한 은으로서 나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복되고 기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